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롯데는 5년 동안 메꾸지 못했던 주전 포수 구멍을 올 시즌엔 일찌감치 FA를 통해서 보강할 거란 예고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사와도 진짜 좋은 선수로 절묘하게 잘 사와야 할 텐데 과연 어떤 선수를 사올까요? 오늘은 그들 중 1순위를 넘어선 0순위 NC의 양의지 선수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타격을 살펴보자면 올 시즌 전반기에는 주춤하였으나 다시 후반기에 양의지다운 모습을 보이며 2할 후반대의 타율에 20홈런, 그러면서 0.861의 OPS와 4를 넘어가는 WAR에 140.3의 WRC 플러스까지 포수인 점을 제외하고 봤을 때도 리그에서 손꼽히는 수준의 타격을 보여줬던 양의지였습니다. 특히 볼삼비도 굉장히 좋으며 올 시즌 출루율이 낮던 롯데에게 양의지의 타출갭 역시 큰 장점이고 3할 5푼이나 되는 득점왕 타율로 롯데가 부족한 클러치 상황에서의 능력도 갖추고 있는 양의지 선수입니다. 그러면서 모든 타격 지표에서 리그 포수 1위를 기록했는데요. 과연 이런 타자가 안 필요한 팀이 진정 있을까요? 양의지는 FA 계약 이후 4년 동안 꾸준히 20홈런 이상 쳐내면서 높은 OPS를 기록하며 잘해왔고 올해도 리그 포수들 중 1위 타격 성적을 기록해줬지만 이게 가장 못한 성적이었습니다. 물론 양의지의 나이가 87년생으로 aging curve 때문에 성적이 더 떨어질 가능성을 의심할 수도 있다지만 저는 단호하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과연 aging curve가 온 양의지가 못해봤자 얼마나 못해질 것이고 현재 롯데 포수들보다도 못할까 인데요. 또한 한 살 많은 박병호 선수도 완전한 aging curve가 의심됐었지만 올 시즌 완벽하게 부활을 하면서 그 의심을 벗어나는 모습을 보였기에 여전히 리그 포수 1위 성적의 양의지를 aging curve라는 이유로 계약이 꺼려진다는 건 배가 부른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최근 양의지의 포수로서의 수비 이닝이 줄어들었다면서 이제는 양의지를 지명타자로 봐야 한다 라는 의견도 존재했는데요. 물론 예전에 비하면 잔부상이 많아져서 출장 경기수가 줄어들며 그런 이야기가 돌 수 있다지만 작년에 겨우 302.1이닝만을 소화한 반면 올 시즌엔 736.2이닝을 소화하면서 리그 포수들 중 7위를 기록했습니다. 골든글러브 포수로 이름을 날리던 2, 3년 전과도 소화 이닝에선 큰 차이가 없었는데요. 우리는 주전 포수가 없어서 반반 쓰다 보니 이런 양의지보다 소화 이닝 많은 포수가 없는데 포수 소화 이닝이 적다고 양의지를 까내리기엔 저희 포수 상황들이 더 좋지가 않죠. 그럼 최근 수비가 어땠는지가 중요한데 9이닝당 폭투포율이 0.574로 정보근보단 낮고 지시한보단 높았는데 이 기록에 있어서는 확실히 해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래 이 블로킹 면에서의 기록이 좋았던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근 2년간 증가 추세를 보였기에 그나마 이 블로킹 문제가 양의지의 약점으로 꼽힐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 나이에도 40%가 넘어가는 도루 저지율로 소화 이닝이 적은 김태군 다음인 리그 2위를 기록하면서 WA가 0.9를 넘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올 시즌 롯데의 포수 성적과 비교를 하면 블로킹 부분 말고는 비교 대상 자체가 안 되는데요. 그렇게 여전히 수비력도 리그 상위권임을 증명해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여전한 리그 NO.1 포수로서 양의지를 롯데로 데려온다면 절대 손해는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아까 잠시 aging curve 얘기를 했는데 aging curve가 와서 성적이 떨어진다 해도 저는 성적을 뛰어넘어 양의지를 꼭 잡아야 하는 이유가 있다 생각합니다. 가장 먼저 롯데가 포수를 키우기 위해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다름 아닌 선배 포수입니다. 롯데는 강민호가 나가고 난 뒤 베테랑 포수 없이 시즌을 보냈는데 배울 선배가 없는데 뭘 어떻게 성장해 나가야 했을까요? 올 시즌 도중에 경기 시작 전 강민호에게 조언을 구하고 있던 우리 포수들을 보고 있자니 마음이 참 씁쓸했고 선배 포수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양의지는 리그를 대표하는 포수로 선배 포수로서 이보다 좋은 선수는 없겠죠. 그리고 양의지의 또 다른 강점인 볼배합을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양의지는 훌륭한 볼배합으로 투수들과 호흡을 맞추면서 고메타를 쓴 여우라는 별명을 가졌었습니다. 롯데가 볼배합을 잘한다는 이유로 정보근을 계속 기용하고 있는데 양의지는 수준이 다르다고 할 수 있죠. 팀 내에서가 아닌 리그 안에서 볼배합을 잘하기로 소문난 선수입니다. 특히 우리는 어린 투수들이 많기에 믿고 맡길 수 있는 양의지의 리드가 있다면 그에 힘입어 더욱 빠르고 눈부신 성장도 기대를 할 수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한마디로 투수 성장에도 양의지의 존재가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올 시즌엔 팀의 정신적 지주인 이대호가 팀에서 나가게 됐습니다. 그렇게 내년부터 팀을 이끌어갈 베테랑이 상당히 부족한 상황인데 여기서 국가대표도 해보며 경험도 많고 친화력이 있는 양의지가 팀을 이끄는 베테랑으로서도 롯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줄 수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했을 때 양의지를 영입하면 성적을 넘어서는 양의지 효과가 있을 거라는 말인데요. 항상 FA 시즌이 되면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얘가 온다고 롯데가 달라지냐는 건데요. 물론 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왕 큰 돈 주고 지를 거면 그나마 팀을 바꿀 가능성이 큰 선수, 즉 S급 선수를 영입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양의지는 팀을 바꿀 수 있는 S급 선수입니다. 원소속팀 두산에서 두 번의 우승, 그리고 FA 이적 이후 2년 만에 팀 우승, 그 중심에 있던 우승 포수라는 커리어는 절대 우연이 아닐 거라 생각하는데요. 그렇기에 이번 시즌 지르기로 맘먹은 거 저는 큰맘 먹고 롯데에서 양의지를 영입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허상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양의지 효과를 믿어보고 싶습니다. 양의지 영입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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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롯데 화이팅!